안녕하세요. 암나를 살린 자연식단 훈장 김정수입니다. 지금 여름철로 들어서면서 저희 유튜버가, 제 카페가 여러분들께 자연식단 자체를 공개를 해드렸더니 하루에 수백 명씩 들어오셔서 제 카페에서 식단 공부를 하고 계시네요. 이제 그 우리 암나를 살린 자연식단 그 회원님들께서 고기를 드시면은 안 된다. 그런데 어떤 고기는 드셔도 좋다. 제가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드렸어요. 그런데 왜 육류를 먹으면 안 되는 것까지도 제가 다 근거를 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육류는 못 드세요. 그러면 육류를 못 드시면 어떻게 단백질 보충을 해야 할 것인가? 식단 문제로 저에게 상담을 받으신 분들은 제가 이러한 고기는 드실 수가 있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들에 있어서 그 고기를 찾아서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가 하면 또 아직도 왜 그것을 먹어야 되는지를 모르시는 우리 환우분들이 계세요. 계절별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암나를 잘 살린 자연식단 유튜버와 카페에서는 무엇보다도 제철에, 제 시기에, 즉 머위가 먹어야 할 때는 머위를 어떻게 해서 먹는 것인가, 쑥을 먹어야 할 때는 쑥을 어떻게 해서 먹어야 할 것인가, 쌀이나무를 먹어야 할 때는 또는 조리대를 먹어야 할 때는, 은행잎을 먹어야 할 때는, 은행잎이나 뽕잎은 상엽차요. 두 종류가 있지요. 어린 잎을 먹는 은행잎과 어린 잎을 먹는 뽕잎과 성잎을 먹는 은행잎과 성잎을 먹는 뽕잎, 상엽차지요. 이런 방법들을 질경이는 어느 때 어떻게 먹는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해놓고 그걸 실질적으로 먹는 방법까지 이렇게 제시를 해놓은 카페와 유튜버는 암나를 살린 자연식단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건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단백질 보충에 대해서 제가 이 시간에는 예, 말씀을 드릴까 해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상담을 받았든 안 받았든 그거 관계없이 모든 환우분들이 제 말을 믿고 어느 환우분이 무엇을 하고 계시느냐면 육류를 안 드세요. 저한테 상담받으신 분은 아니신데도 육류를 안 드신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단백질 보충으로 인해서 무언가를 드시고는 싶은데 상담을 받아야만이 먹을 수 있는 곳이 이 암나를 살린 자연식단이에요. 그렇습니다. 왜요? 음, 양으로 우리 몸이 이루어져 있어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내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어린 은행잎을 달여서 먹는 방법이 있다 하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시도를 하세요. 반드시 드셔야 할 분들이 있으세요. 아무나 드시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시켜드린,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것은 단백질이 부족해서 내가 기운이 딸리신 분들은 아무나 드실 수 있는 식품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소개를 해 올릴게요. 청란이에요. 청란이요. 청란인데요. 두 가지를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들어보시고요. 여러분들 건강관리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 청란이죠? 제가 지금 막 받은 거예요. 예, 받아서 하나를 먹었어요. 하나를 먹었어요. 그래서 하나가 비어 있어요. 이 한 판에 스무 개예요. 스무 개인데 이것은 왜 여러분들이 이 청란을 드셔야 한다는 것은 암나를 살린 자연식단 카페에 오시면 충분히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특별해요. 일반 청란 아니란 말이에요. 까다로운 사육 환경에서 스트레스를, 스트레스 자체가 없이 방사로 자란 고품질의 청란이에요. 많이 다량으로 키워서 이 청란을 얻은 것이 아니고요. 한계가 있어요. 한계. 어느 정도 마리수에서만 이게 얻어지는 청란이에요. 대량으로 얻어지는 청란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풍부한 영양과 진한 고소함이 이 청란의 자랑이에요. 일반적, 일반적인 계란은 비린 맛이 있어서 날것으로 먹기가 힘들지만 이 계란은 그렇지가 않아요. 비린맛이 없어서 드시, 드시는 것과 거부감이 없고 껍질이 단단하여 신선도가 높으며 콜레스테롤이 없으며, 예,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영양 자체가 그 이에프에이, 디엔에이가 높은 이 계란, 오메가쓰리라는 불포화 지방산 성분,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성인병 예방과 균형 잡힌 이 몸매를 만드는 데는 또 이 계란이 한 몫을 하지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이 계란을 가지고 다이어트에 도전하는 그 프로그램이 너무 많아요. 또 저에게 다이어트, 무엇보다도 다이어트를 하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장에 부담을 줘버리면은 그건 다이어트로서의 생명이 끝나는 거거든요. 그 부담을 덜어드리, 덜어드리면서 프로그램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 이 청란이, 청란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다이어트 중에 균형 잡힌 고단백 영양소 보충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이 청란을 이용을 하셔야 되고요. 수술 전후에 영양 상태가 개선이 필요하신 분들, 예, 이 청란을 이용하셔야 되고요. 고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이 자체 수치를 맞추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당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청란으로 반드시 관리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식욕저하, 또 면역력 저하, 일반 음식이 섭취하기가 어려우신 환자분들, 그리고 식도에서부터 저 속까지 속쓰림, 역류성 식도염, 이런 부분에 고통이 있으신 분들은 이 청란으로 관리를 하시면 빨리, 어, 여러분들이 회복을 잡으실 수 있다라는 거. 영동의 대자연 속에서 곤충을 먹이고 산속에서 자연 방사를 해서 얻은 프리미엄 이 청란이에요. 초음파 세척으로 대장균을 포함한 모든 세균을 박멸하여 안심하고 드실 수 있도록 살균 처리를 해서 여러분 식탁에 이 공급해드리는 이 청란이에요. 제모가 없고요. 예.
일반 사료 먹이지 않은 청란이다 이 말씀이에요. 콜레스테롤을 여러분들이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당 고혈압 때문에 고생하십니까? 드셔보세요. 이미 이 앞전에 듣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헬리코박터균을 조절을 한다는 것은 이미 국가기관에서 여러분들께 검증서를 내놨는데 그 검증서는 제가 이미 카페에 올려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부분을 풀어 드렸었던 이 청란이에요. 제가 이제, 어, 요즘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어, 코로나가 어느 정도 잠잠해지면 제가 현장에 가서 다시 한번 생생한 정보를, 예, 촬영을 해서 여러분께 새로운 모습의 그 여기 방사장을 보여드릴 거예요. 저도 궁금해요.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 암나를 살린 자연식단 카페에 오시면 특별회원방 밑에 이 청란 회원 등록란에 그 방사장이 지금 여러분들께 공개가 되어 있어요. 두 번 제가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또 한번 방문할 때가 됐어요. 그래서 언젠가 아, 기습 방문을 해서 제가 아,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이런 것들 또 카페에 오셔서 한번 다시 보시고요. 청란, 일반 청란하고 똑같이 계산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암나를 살린 자연식단에서 여러분들께 몸 관리용 보충제로 드실 수 있도록 청란 소개시켜드렸고요. 다음에는 또 단백질, 예, 보충제 바로 이것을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다음 카페 암나를 살린 자연식단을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청란이 필요하시면 청란 회원제를 실시를 하고 있으니까 청란 회원제를 원하시면 아래 번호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 농장명은 명인의 약용 곤충농원이고요. 청계 닭을 별도로 팔기도 해요. 예, 일 킬로그램 칠, 팔 정도 나가는 거 오만 원이고요. 일 킬로그램 삼, 사백 정도 나가는 거 사만 원. 청란 건강요법은 하루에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식전후에, 예, 여러분 개성에 따라서 한 개씩을 드시면 되고요. 이제 자세한 것은 그쪽으로 전화해서 직접, 예, 그 농장주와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 입장을 말씀을 하시면 그쪽에서 이제 그 여러분이 원하시는 날짜에, 예, 넣어 드릴 거예요. 그 농협 계좌번호는 농협이고요. 어, 지금 충북 영동군 용산면 천장리에서 지금 그 농장이 있고요. 전화번호는 공일공 팔육이사 삼일팔일, 공일공 팔육이사 삼일팔일가 청란을 주문하실 수 있는 전화번호이고요. 다음은 구암 쌀 영농조합법인, 예, 국산 콩으로 만든, 예, 콩물과 두부, 예, 흑미 콩물은 지금 오월에서 구월까지만 생산을 하는데, 예, 오백 밀리리터 그 병으로 다섯 병 묶음 세트에, 예, 만 오천 원. 그리고 쌀두부 꾸러, 꾸러미 열모 삼만 팔천 원, 쌀두부, 어, 꾸러미, 또 현미, 또 흑미 다섯 모짜리가 있어요. 그것은 만 구천오백 원. 계좌번호는 농협이고요. 예금주는 구암쌀 두부. 어, 주문상담, 어, 공일공 팔육일삼 사사일오. 예, 그 나머지 번호도 있네요. 그러나 공일공 팔육일삼 사사일오. 예, 여러분들 전화하셔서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것은 전라북도 봉동에 가면은요, 젊은 사장이 우리 국산 콩으로 두부를 만들어요. 흑두부를 만들고요, 현미두부를 만들어요. 그리고 그 공장에서 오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콩물이 나와요. 여러분들 그 인터넷에 오늘이라는 순두부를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제품을 보여드리자면 이 제품이에요. 제가 콩물 하나를 따보겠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앉아 있다 보니까요, 전국에서 이 제품들이 참 많이 우리 매니아분들이 보내주세요. 여러 종류를 해요. 이 콩물이에요. 그런데 어디에서 먹어본 맛을 여기에 비교할 수가 없어요. 콩물을요. 근데 저만 이 맛을 느끼는 게 아니고요. 이걸 드셔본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해서 말씀을 해주세요.
첫 마디가 그래요. 원장님, 콩물 끝맛에 고소한 맛을 보셨어요? 느끼셨어요? 그래요. 그 끝맛 고소한 맛 때문에요. 목에 딱 넘기고 끝맛 고소한 맛 때문에 이 진한 콩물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일 년 내내 이 콩물을 좀 만들어서 공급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구월, 오월 달에서 구월 달까지만 해요. 그러면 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먹어야 돼요? 단백질 때문이에요. 국산 콩으로 만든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것이 묶음으로 되어 있는데요. 다섯 개가 한 묶음으로 되어 있어요. 저는 두 묶음을 시켰어요. 요, 이런 두부들은요, 이게 두부예요. 이것은 흑두부고요. 근데 이런 두부들은 다섯 묶음으로 되어 있어요. 열 개짜리도 있고요. 근데 저는 이거 다섯 개 한 묶음, 이거 다섯 개 한 묶음, 이거 열 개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그러면 아이스박스에다가 이 얼음, 냉동 얼음 저장을 해서 이렇게 와요. 이렇게 배달 택배가 와요. 오면 이제 이런 것들은 어 여기에는 일반적으로 어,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그 처리를 안 한 것들이에요. 그래서 기간이 짧아요. 유통기간이 짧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 계산을 하셔서 이것을 주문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그거 계산 안 하고 이거 주문을 하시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조금 낭패를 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그 제품들은 왜 먹어야 되느냐? 안 먹을 때는 몰라요. 예, 이러한 제품들을 <laughs> 안 드실 때는 몰라요. 근데 먹어보면은요, 때가 되었어요. 이제 이거 먹을 때거든요. 지금 이거 먹을 때가 되어서 이것을 이렇게 드시다가 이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몸이 달라요. 이게 몸에서 몸에서 제가 항상 얘기를 하지만 이런 식품이 좋은지 나쁜지는 먹어보면 알아요. 저도 누가 어떠한 제품이 좋다라고 어느 부분에 좋다라고 해서 그것을 만들어서 제가 먹어보잖아요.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먼저 먹어보잖아요.
답이 오는 놈만 소개를 시켜드려요. 여러분들 저한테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오잖아요. 특히나 요즘에 오는 게 뭐예요? 엉겅퀴요. 요즘에. 왜 제가 거부를 해요, 그것을? 아, 때가 아니라니까요. 근데 지금 들어가 보세요. 생장수 장에 의해서 그것을 과연 지금 이 시기에 손을 대야 하는 것인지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저는 취급을 안 해요. 그런데 그것 가지고 또 집요하게 저한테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제가 정확히 설명을 해드려요. 왜? 우리 회원이니까요. 음, 손 대지 마시라고요. 그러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그래요. 어디에 있다 이거예요. 그걸 지금 캐러 가려고 한다 이거예요. 아, 내가 못 캐러 가게 했죠. 왜요? 지금은 동이에요. 그게 동. 그걸 금 이상의 시기까지 기다렸다가 선생님만 아시는 곳이라면 나중에 가서 금이 되었을 때 그 시기를 알려드려요. 그래서 채취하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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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드십시오. 그렇게 좋을 것 같으면. 그런데 그게 선생님 몸에 맞아야 됩니다. 선생님 몸에 맞는다라고 누군가가 이야기를 해줬습니까? 아니다 이거예요. 이제 거기서는 제가 더 이상 말씀을 못 드려요. 왜요? 회원이지만 저희 카페나 유튜브에서 제 정보를 보시는 회원이지만 저한테 식단표를 받으신 회원은 아니시잖아요. 아니시더라도 내가 거기까지는 말씀을 드려요. 왜? 헛으로 뭔가를 갖다가 두셔서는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또 청란, 단백질이죠. 콩물, 단백질이죠. 분명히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국산 콩으로 만든 우리 회원님들 여기 가셔서 이거 주문을 해서 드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우리 회원도 아니신데, 예, 나한테 식단표를 받으신 분도 아니신데 먼저 이것을 드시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오늘 저의, 저에게 회원 등록하신 어느 기업의 씨이오분도 이것을 먼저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원장님 카페에 들어가서 이 콩물은 지금 이미 시켜서 먹고 있습니다. 아, 그러, 그러세요? 제가 이거 처음에 뭐라고 했어요? 계란, 계란과 이 콩물은 제가 상담해 드리는 것과 관계없이 예, 아무나 드실 수 있는 거라고 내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그러십니까? 그러면 이것은 제 계란은 어떻게 돼 있어요? 단백질 그 계란 자체는 단백질 보충도 되지만 여러분들 기관지에서부터 위에 이르기까지 헬리코박터균, 고혈압, 당, 치수 조절, 콜레스테롤 조절, 여기는 또 나쁜 저기들이 들어있지 않다. 이러니까 여러분들이 건강관리용으로 드셔도 좋다.
이 콩물은 또 뭐예요? 콩물은 이 콩물대로의 우리 몸의 단백질 보충제로 아주 좋은 것인데, 이 만들고 계시는 젊은 사장님이 또 우리를 한번 다시 감동을 하게끔 만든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들어가셔서 이 사장님 얼굴 한번 보세요. 독특하게 안 생겼는지. 생기기도 잘생기셨지만 일반인들과 생각 자체가 틀린, 틀리는 분이다 이 말이에요. 그 봉동 거기 자체에서 국산 콩을 계약 재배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 이 재료를 만, 이 식품을 만들어서 공급하기 위해서 하시다가 그 계약 재배 콩이 떨어지면 봉동 농협에 저장되어 있는 것을 또 사다가 이렇게 해서 공급을 받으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기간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드셔보시면 아세요. 아니 왜 여기다가 조금만 조금만 편법을 쓰면 어 이것을 다 더 기간을, 그게 아니라는 얘기죠. 제 생각도 그렇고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거 여기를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게 여러분들 몇 가지 있잖아요. 또 사과, 그렇죠? 또 뭐 있어요? 자생 양파즙. 지금 철이잖아요. 이런 것들은 정말 기가 막힌 거예요. 이따가 이제 제가 꿀이 나오게 되면 자생 양파를 또 꿀에다 해서 바로 어, 드시는 거, 그것도 물론 내가 해드릴 거고요. 지금 저희 그 카페에서 어, 꿀 이제 거의 이제 마감이 됐어요. 지금 꿀을 지금 신청 받고 있고요. 또 제가 우리 특별회원님들에게 또 우리 특별회원님들이 그 쑥하고 질경이하고 마늘하고 적하수하고 또 하나가 더 늘었어요. 제가 하나를 더 해드리려고 해요. 칙, 칡잎이요. 칡순, 예, 칡잎. 여러분들이 꿀에다가 저장을 해요. 그것을요. 다시 한번요. 마늘하고요. 마늘은 일반 마늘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까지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것은 제가 안내를 드리는 거예요. 계란, 계란과 이 콩물 설명이 다 끝나고 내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안내의 말씀을 드리는 거라니까요. 꿀 신청 말고요. 꿀 신청은 이제 몇 세트 안 남았으니까 꿀, 꿀 신청은 그것만 받고 이제 꿀은 떨어지면 이제 꿀은 못 받는데, 꿀 신청 말고 마늘을 어, 알리 그 시스테인을 알리신, 에스알리신 시스테인을 사백 퍼센트짜리를 먹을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이 있어요. 흑마늘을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흑마늘은 이백 퍼센트짜리예요. 그거의 배. 예. 그 마늘이 가지고 있는 것은 에스알린 시스테인이라는 그 성분인데 그 성분을 사백 퍼센트까지 먹을 수 있는 꿀에다 담은 거 하나. 또 하수오는 적하수오 자연산이 중국에서는 삼 대 명약으로 아주 최고로 알고 있어요. 그걸 제가 어렵게 구한 것이 있어요. 예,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거하고 쑥하고 질경이하고 칡잎 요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이 꿀에 담가서 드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환우분들이기 때문에 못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 특별 회원님들 중에. 예, 우리 특별 회원님들 중에요. 그 칡잎이나 쑥이나 이 그 질경이나 이런 부분을 마늘, 마늘도 요 주변의 것이 아니라 저 메이커 마늘이에요. 공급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신청을 주시면 제가 그것을 이 점 사 킬로그램짜리 이렇게 한 병씩을 여러분들 대신 담아서 내가 보내드리는 그 접수를 받아요, 지금. 예. 그것도 많지가 않지요. 많지가 않죠. 꼭 필요하신 분만 이렇게 신청을 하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여름철 날 때 이러한 단백질, 예, 몸의 보충으로 몸 관리하시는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일반 계란도 모르고 드셨을란지라 이렇게 좋은 계란을 또 이렇게 좋은 일반 콩물도 드시고 일반 두부도 드셨을란지라, 그죠? 이렇게 좋은 두부나 콩물들을 여러분들이 모르고 드셨, 못 드셨다라면 이제는 아셨으니까 주문을 하셔서 여러분들 몸 관리하시고요. 또 여름에 또 시원한 그런 과일, 이런 어떤 즙을 드시고 싶으시면 그 안에 보면 그 또 사과즙도 있어요. 예, 그것도 한번 주문을 해서 드셔보시고 여러분들 몸 단백질 관리를 하시는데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